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깍듯이 대하십시오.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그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아멘. 여행 중에 산에 올라갔었습니다. 높은 산이어서 눈들이 막 이렇게 쌓인 그런 곳이었습니다. 근데 좀 지쳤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꼭대기에 보면 이제 visitor 그 임대 있잖아요. 그런데 들어갔다가 잠시 앉았다 나오는 중이었어요. 지쳐서 걸음을 그냥 이렇게 터벅터벅 걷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걷는데 이쪽에서 미국 할머니 하나가 저를 보고 반가운 얼굴로 웃으시는 거예요. 이게 그 웃으실 때 그거 있죠. 난 너에게 말을 걸고야 말겠다. <laughs> 그 표정으로 보고 웃으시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손가락을 들어서 이렇게 저를 집었던 거예요. 이제 꼼짝없이 걸렸습니다. 그때 왜 그랬냐 하니, 제가 그때 추운 데니까 자켓을 입고 있었는데 거기에 글씨가 써져 있었어요. 오하이오 클리블랜드. <laughs> 그거 보고 손가락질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할머니가 어디서 오신 분일 것 같아요? 오하이오 클리블랜드. <laughs> 클리블랜드 오하이오에서 오신 거예요. 네, 오셔서 나 거기서 왔다라고 얘기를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인사해 주니까 저도 같이 마찬가지. 아, 내가 거기 살진 않았는데 몇 번 가봐서 이 옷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영어로 제가 이렇게 영어로 대답할 때 조금 빨리 하면 영어 하는 줄 알고 막 빨리 해요. 그럼 이제 못 알아듣죠. <laughs> 조금씩 못 알아듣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자랑을 하는 거예요. 나는 어디 사는데 너 어디 가봤냐 뭐 이런 얘기로 흘러갔는데 뭐 그 동네 얘기라 잘 못 알아들었어요. 그냥 제가 알아듣는 거 하나는 거기에 오케스트라가 유명한데 그 오케스트라 공연에 가봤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가보진 못하고 그 앞에는 지나가 봤다. 그 앞에는 몇 번 지나가 봤는데 들어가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제는 더 저는 클리블랜드에서 내 할 얘기가 더 없어서 가고 싶었는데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 여행 중인데 누구 가족이 여기 살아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매일 만난다는 거예요. 그 클리블랜드 분을 매일 만난다라고 그래서 속으로 클리블랜드가 그러면 시카고는 어떻겠습니까? <laughs> 그렇게 하고 떠났어요. 그 오하이오 클리블랜드 피부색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처음 보는 사람인데 굉장히 친근하게 얘기하게 되는 게 우리예요. 그렇죠? 여행을 하다가 한국 빨리 들리면 줄 서 있다가 한 번씩 쳐다보고, 예, 뭐 이렇게 좀 까칠한 것 같으면 이제 못 본 척하고 또 인사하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시장에서 도넛을 사 먹었어요. 조그만 이제 도넛을 사 먹는데 그 도넛 가게에서 이제 봉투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서 들고 다니면서 시장 구경하면서 먹는데 거기가 이제 줄 서서 먹는 도넛집이었거든요. 다니다 보니까 어떤 사람을 또 만나겠어요? 네, 도넛 봉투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환하게 웃어요. 근데 나도 같이 웃었는데 저는 마스크를 쓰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표가 안 나잖아요. 저쪽에서 웃어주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마스크를 내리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네 도넛, 내 도넛 같은 집에서 샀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우리는 언제 우리라고 느낍니까? 왜 우리는 서로 뭔가 연결해서 우리랑 당신이랑 나랑 당신네들이랑 나랑 이 팀이랑 저 팀이랑 연결해서 맞으면 좋을까요? 심리학자 매슬로라는 유명한 분은 이걸 어떻게 설명했냐면 사람은 기본적인 욕구가 있다. 제일 제일 먼저 욕구는 뭐겠어요? 배고프면 먹는 거, 졸리면 자는 거. 그게 안전해지면 집도 있고 밥 끼니 걱정을 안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있는 욕구가 뭐냐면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내가 어디 가서 우리가 되는 거예요. 이 팀이랑 우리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가 굉장히 좋고, 내가 우리라는 느낌을 못 받으면 굉장히 섭섭해요. 자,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원래 이렇게 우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우리가 못 되면 섭섭하고 우리 팀끼리는 똘똘 뭉치고 우리 팀 말고 나머지는 다른 사람으로 여기는데, 성경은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티셔츠 때문이 아니고요. 봉투 때문이 아니고요. 우리가 멤버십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고요. 같이 쌈장을 만들어서가 아니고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오늘 함께 읽은 에베소서 1장은 이거를 부르심이라고 했어요. 1절에 보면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뒤로 이어지는 게 4절에 가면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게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지키고 내일도 목표로 하고 우리가 주님 만날 때까지 계속해야 되는 그 부르심이 있는데, 그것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되는 그것이 하나 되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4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4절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라는 거예요. 나는 내 머리는 누구지? 그리스도. 당신 머리는 누구지? 그리스도. 그럼 내가 손이고 발이고 다른 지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연결된 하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어떻게 하나 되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나 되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우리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머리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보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 되게 하십니다. 내게 오신 성령님이 어디도 계신 거예요? 저기도 있는 거야. 저기도 있는 거야. 내가 기도할 때 들으신 그 성령님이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 건너편에 예배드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열고 열고 맞춰보면 맞춰볼수록 뭐가 맞게 돼 있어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같기 때문에 우리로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가 있어요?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파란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가 있어요? 아침을 건너는 분이 있고 아침을 세게 먹는 분이 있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면 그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이 어디도 계세요? 여기도 계세요. 여기도 계신 성령님이 어디도 있어요? 저 안에도 있어요.
예수가 죽으셔서 성령이 오셔서 우리로 하나 되게 하셨고, 그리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입니다. 그리고 지낼수록, 시간이 갈수록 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라는 당연한 이름 앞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읽은 성경에서 두 가지 동사에 우리가 집중할 겁니다. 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게 어떤 것입니까? 겸손하고, 겸손한 건 낮추는 거죠. 온유하고 부드럽고 깍듯이 대하십시오. 여기는 번역에, 다른 성경 번역에는 이렇게 그 모든 태도를 그렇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이것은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예요? be예요. 되는 거라고요. 인격이고 채우는 거예요. 겸손하는 거는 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냐면 동사 하나 나옵니다. 서로 어떻게 하라고요? 용납하십시오. 우리가 될 때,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서로 용납하라는 거예요. 겸손해서 용납하고, 서로 온유해서 용납하고, 서로 오래 참아서 용납하라는 거예요. 용납하라는 게 무슨 뜻이죠? 용납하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쉬운 거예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너그럽게 봐줘라. 영어로 bear 썼어요. bear. bear. 그리고 tolerance 썼어요. show tolerance. 봐줘라. 더 쉽게 표현해 볼까요? 주일학교식으로. yes 해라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yes 해주라는 거예요. 겸손해서 yes하고 부드럽게 해서 yes 해라는 거예요. 너그럽게 봐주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굉장히 엄격한 때 있어요. 그렇죠? 성경을 보면 굉장히 정확한 때 있어요. 성경을 보면 여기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할 때 있어요. 성경을 이건 꼭 하라고 할 때 있어요. 그런데 그것 위에 더 지키고 더 따라야 하는 더 큰 원리, 더 엄격해야 되는 것, 더 순종해야 되는 건 뭐냐면 yes 하는 거예요. 달라도 yes. 이건 우리가 좀 배워서 해요. 틀려도 yes. 부족해도 yes. 힘든 것도 어려운 것도 손해보는 것도 yes. 이게 서로 용납하는 일이에요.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던 교회는 무슨 교회예요?
오늘 읽은 성경이 어디죠? 예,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서로 용납하라는 이야기가 쉬웠을까요? 다른 거를 다 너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인내하고 겸손하게 하고 사랑으로 해서 서로 용납하라. 쉬웠을까요? 우리보다 쉬웠을까요? 이분들은요, 예수를 전부 처음 믿은 사람들이에요. 대대로 예수 믿은 사람이 없어요. 기준이 없어요. 신학교도 없었어요. 성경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 믿어요? 다 각자 예수 믿는 모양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서로 용납하라고 얘기했어요. 유대인도 있었을 거고요. 이방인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중간에 깍두기 3세들. 유대 말도 모르고, 그죠? 그렇게 살아가는. 서로 용납하라고 했어요. 처음으로 여자들이 공적인 자리에서 지도력을 발휘해요. 남자들이 무릎 꿇고 앉아서 들어요. 기도받겠다고 머리를 디미르는 일이 처음으로 생겨요. 서로 용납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일 힘든 건 뭘까요? 거기에 주인이 있고 종이 같이 와 앉아 있어요. 서로 yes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에 가면 서로 용납하라. 누가 용납함 같이? 주 너를 용납함 같이. 우리가 알지도 못하던 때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던 그 주가 우리를 용납하셨던 것처럼 서로 용납하라고 우리에게 부르시고 계신 거예요. 서로 용납하는 게 우리를 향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이걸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예배 오실 때마다 용납하세요. 예배 오실 때마다 용서할 사람들 용서하시고, 봐줄 사람 봐주시고, 틀린 사람 yes 해주시고, 적어도 예배에 같이 오시는 사람한테는 내가 예배 같이 드렸기 때문에 주의 이름으로 yes 하는 거예요. 더 편한 거 알아요. 더 빨리 되는 일 알아요. 더 합리적인 거 알아요. 그런데 내가 같이 예배 드리는 사람이니까 yes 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마태복음 5장에 가면 그런 말씀이 있죠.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어떡하라고요? 예물을 하던 걸 그대로 멈춰두고 가서 화목하고 와라. 저는 예배 드리다가 화목하러 가겠다고 가는 사람은 아직 못 봤습니다. 성찬 받다가 아, 내가 누가 생각이 났어요. 그거 회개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멈추고 가는 게 눈으로 발로 뛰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일 말씀 볼 때 yes 해야 돼요. 매일 안 되면 주일날 와서 예배할 때 yes 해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yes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사는 줄 아세요? 어떻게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인 줄 아세요? 같은 말이 뭐냐면 우리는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어야 돼요. 나는 매일 성경을 보는 사람입니다. 나는 매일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같은 말이 되어야 해요. 한 번에 안 되죠. 그래서 뭐라고요? 부르심. 서로에게 yes하고 예수 믿는 일 말고 그거 아니면 다른 일에 yes하는 일은 우리가 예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르심을 따르겠다고 시작할 수 있는 일이고 계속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양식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예배하면 더 좋겠네요. 매일 예배해도 안 되는 큰 거 있죠. 매일 예배해도 어려운 그거 있죠. 둘째, 첫 번째는 서로 용납하라. 둘째는 그 다음 절에 보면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어떻게 하십시오? 힘써 지키십시오. 그랬습니다. 힘써 지키십시오. 앞에 조금 어려운 말이 있어요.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어요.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요거를 한 단어로 줄이면 뭐가 될까요? 다시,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한 단어로 사랑. 사랑을 다르게 표현한 거잖아요, 이거. 평화의 띠로 여러분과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게 뭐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라고요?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좀 더 빨리 가면요. 힘써 지키는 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거 놓고 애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계속하라는 거예요. 그게 힘써 지키는 거 아니에요? 부지런히 계속하라는 게 힘써 지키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힘써 지키겠어요? 우리로 만들어 주셨으니 우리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교회에서 계속해서 저도 반복하고 여러분들도 저에게 하시는 말씀, 기도할 땐 될 것 같은데 막상 만나면 잘 안 돼요. 예배할 때 마음 먹었는데 떠나서 가서 보면 그렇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힘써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 한 번 했다고 예배 한 번 드렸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계속하고 반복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반복하는 일인 거예요. 어떤 일을요? 사랑하는 일을요. 사랑하는 일을요. 남들에게 yes하는 일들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yes하라는 일들은 어려움이 있거나 갈등이 있는데 그걸 그냥 참고 버티고 넘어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때리는데 사랑으로 매만 맞고 있어라는 얘기가 아닌 거예요. 따로 밥을 먹는데 남자들은 이상 받고 여자들은 거상 받아서 우리가 평화하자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헬라인이라고 차별하는데 원래 그렇게 났으니까 그냥 우리가 평화를 힘써 지키자 그 말이 아니에요. 서로 용납하려면요. 그리고 그게 한 번이 아니라 계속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꿔나가야 돼요. 갈등을 풀어나가야 돼요. 이게 힘써 지키는 거예요. 아까 내가 개인적으로 마음을 바꾸는 일은 예배하는 일이라고 했고요. 우리가 예배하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힘써 지키는 일은 이 갈등을 풀어나가는 거예요. 종하고 주인은 자유할 수 있으면 자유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은사가 다르면 다른 은사를 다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힘써 지키니까 기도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어려움과 갈등이 있으면 그 갈등을 품에 안고 대신 목표가 하나 있어요. 목표는 뭐라고요? 하나 되게 하는 소망. 우리가 한 예수를 믿고 한 몸이고 한 성령을 따르고자 하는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갈등을 풀어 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면 종교개혁도 하고, 그래서 필요하면 밖에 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필요하면 소리를 내서라도 우리가 서로 yes해서 한 주님, 한 성령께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드리는 마지막 예배입니다. 듣기로 19년 7월부터 모였다고 하니까 우리가 일부러 정한 건 아니었는데, 그죠? 만 3년 여기가 됩니다. 혼자였다면, 우리 가족만 있었다면, 성령님이 인도하셔서 여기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우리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긴 기간 동안 만날 수 없을 때에도 서로가 있어서 우리가 그 어색한 그 카톡 앞에서 <laughs> 한시에 모여서 예배하고 그렇게 말 그대로 버텼습니다. 다시 모여서 여전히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지금도 우리가 그 어려움과 지내고 있지만 함께 교회여서 가능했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일이 공동체가 하나 되는 일입니다. 지난 3년이면 우리가 함께 늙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성장했습니다. 3년의 은혜가 우리에게 쌓였습니다. 우리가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저는 한 주도 거르지 않고 휴가 빼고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없었으면 저도 우울하게 지냈을 3년이었습니다. 글로리아 데이 교회 파트너십을 통해서 우리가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경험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성장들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사 가면 달라질 겁니다. 3년 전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있을 거라고, 이분들과 같이 이렇게 예배할 거라고 몰랐습니다. 앞으로 더 빨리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복하는 듯 하지만 똑같이 반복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를 모두를 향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일입니다. 주님이 하나 되게 하셨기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거고요. 힘써 지키라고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쌈장도 만들고요. 그래서 이사도 함께 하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티셔츠보다 도넛보다 주님은 더 진하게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성령이 내 옆에, 내 건너편에, 그리고 다른 곳에서 예배하는 형제, 자매들과도 나누셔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그 부르심을 따르겠습니까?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 되게 하신 주님 뜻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지냈던 3년 동안 우리 주님 되어 주셨고 어려움 같이 겪게 하셨고 좋은 일도 같이 겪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 용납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쓰고 애쓰고 헌신하여 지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